오늘 아침은 출애굽기 17장 읽으셨는데 17장은 크게 두 가지 사건이 기록되어 있죠. 앞에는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이야기, 뒤에는 아말렉과 싸워서 이기는 이야기. 그래서 앞에 1절로 7절을 보면 반석에서 물이 나왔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반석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아까 찬양에도 나왔잖아요. 우리가 고단할 때 하나님께서 반석에서 샘물이 나오게 해주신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해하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도 하셨고요. 또 예수님이 너희가 모래 위에 집을 짓지 말고 반석 위에 집을 지어라. 이렇게 말씀도 하셨고, 그래서 예수님은 반석이라, 이 반석이라는 말을 자주 하시는 걸 보게 되는데, 이 반석이 예수님을 상징한다고 보통, 그래서 페트로스라는 말이 예수님을 상징한다고. 그래서 오늘 읽은 이 출애굽기 17장은 예수님이 이제 탄생하기 전에 구약의 이야기지만 이 말씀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미리 우리에게 암시하고 알려주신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나서부터 이제 광야를 계속 수르 광야니 바란 광야니 계속 광야를 지나다가 이제 신광야 거기를 또 이렇게 지나고 있는데, 말이 그렇지 사막을 걸어가는데 얼마나 힘들겠어요. 뜨겁고, 하나님이 물론 구름 기둥으로 그늘을 만들어 주셔서 그냥 땡볕 밑을 걸어가는 것보다는 훨씬 낫긴 하겠지만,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이렇게 편안한 길은 아니고, 그러니까 목마르고 갈증이 나고 그런 상황이 됐겠죠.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연스럽게 불평하고 원망하고 물을 달라고 모세에게 이렇게 청을 하는 상황이 벌어졌는데, 사실은 이 상황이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랑 너무 똑같은 것 같아요. 우리 인생길이 광야 같잖아요. 우리가 IMF의 광야를 지나고 나니까 2008년 금융위기 광야가 또 오고, 금융위기 광야를 또 이렇게 지나서 조금 이렇게 가니까 또 이제는 코로나 광야가 오고, 코로나 광야가 오고, 어제 어떤 걸 보니까 우리가 지금 만난 코로나는 최소한 100년은 갈 것이다. 어떤 사람이 또 그런 말을 하는 거를 이렇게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왜 100년이 가냐 했더니 이 코로나가 변종이 이제 계속 뉴스 나오듯이 변종 변이가 계속되니까, 그리고 변종 변이가 나오면 그 앞에 원래 우리가 작년에 경험했던 코로나보다 전염력이 뭐 60, 70%씩 더 세진 코로나가 나오니까 백신이 나오면 그 백신이 소용이 없게 되는 거잖아요. 새로 변형이 일어나니까 바이러스가. 그러니까 이거는 100년은 간다 뭐 이렇게 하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 사람이 주장하는 거니까 근거가 뭐 확실한 거는 모르겠고 어쨌든 쉽지 않다는 걸 말하는 거죠. 뭐 그렇게 순식간에 싹 없어지고 하진 않을 거다. 근데 코로나 같은 광야가 오고, 그런데 이제 과학자들이 늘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지금 뭐 사우디아라비아에 막 사막에 막 눈이 내렸다고 하잖아요. 막 그냥 기상이변이 막 벌어지는데 이게 그냥 되는 일이 아니고 우리가 사는 세상이 다 파괴된 거예요. 환경이. 뭐 자연이 그냥 공기도 오염되고 땅도 오염되고 바다도 오염돼서 바닷물 속에 미세 플라스틱이 가득 차고 있다고 하잖아요. 우리가 먹고 쓰는 게 다 흘러 들어가 가지고, 그러니까 그게 영향을 서로 주고받아서 막 그냥 사막에 막 눈이 내리지를 않나, 막 그냥 북극은 햇빛이 비쳐서 얼음이 녹지를 않나, 그냥 정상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바이러스들도 묻혀있던 바이러스들도 다 그냥 나오고. 그래서 사실은 어떤 의미에서 우리가 사는 세상이 광야 같은 인생길이라고 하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살다 보니까 우리 인간들이 다 그냥 핍절하는 거죠. 이거 말을 하잖아요. 사람들이 기갈한 것이 물이 없어서 기갈한 것이 아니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사실은 여기 성경은 이렇게 물이라고 하시는 그 물이 우리가 먹는 이 삼다수 같은 물도 물론 의미하겠지만, 인간이 핍절한 것은 그냥 물 때문에 사실은 그런 게 아니고 그 안에 영혼이 말라 비틀어져서 그런 거고, 그 영혼이 말라 비틀어진 것을 이렇게 적시는 것은 말씀이라고 성경이 말하잖아요. 그래서 말씀. 예수님이 수가성에서 그 사마리아 여자를 만나고 말씀하시잖아요. 예, 너희가 물을 마셔도 또 목마를 것이지만 내가 주는 생수를 마시면 네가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 그러니까 결국은 성경이 말하는 이 생수, 반석에서 나온 생수는 말씀으로 너희가 공급받아야 된다는 말씀이잖아요. 우리가 물 마셔도 또 먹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말씀으로 체험을 받으면 너희가 이제 진짜 참된 만족을 얻는다. 이렇게 성경이 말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에게 말씀을 주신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반석에서 물이 터져서 너희가 마시게 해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새벽기도 나와서도 마찬가지고 예배 드릴 때도 마찬가지고 예배건 새벽기도건 수요기도건 모든 그 모임의 기본은 두 가지잖아요. 말씀과 기도, 그죠? 네.
항상 말씀이 있고 기도가 있죠. 말씀을 공급받고 기도로 우리가 이렇게 하고, 이게 오늘 성경이 그 17장이 앞에는 반석에서 생수가 나온다는 것은 말씀을 공급받는 걸 말하고, 뒤에 이제 아말렉과 싸울 때 모세가 기도하잖아요. 그거는 이제 기도죠. 그래서 오늘 이 반석에서 생수가 나온다는 것은 우리 인생이 광야 같은 인생길 메마르고 비틀어지고 우리 영혼이 그냥 핍절한 상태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을 공급받아야만 진짜 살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날마다 공급해 주셔서 우리가 그 말씀을 공급받아 가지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이 메마르고 비틀어진 영혼이 늘 이렇게 촉촉하게 적셔져 가지고 살아나는 은혜를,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우리가 성경 한 장 읽잖아요. 우리 새벽 기도 때 성경 한 장 읽잖아요. 그리고 제가 한 십몇 분 짧게 이렇게 설명드리고 하잖아요. 어쨌든 말씀 한 장씩을 먹는 거잖아요. <laughs> 이게 별거 아닌데 엄청 중요한 거죠, 사실은. 우리 영혼을 위해서는. 내 영혼에 이 성경 한 장 읽는 것은 말씀을 넣어주는 거잖아요. 날마다. 이게 별거 아닌데, 별거 아닌 게 별거 아닌 게 <laughs> 정말 중요한 거예요. 내 영혼이 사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한 장씩 읽고 잠깐 설명 듣고 이 말씀 먹고, 그래서 내 영혼이 말씀으로 이렇게 차곡차곡 공급받는 것이 끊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축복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8절부터 이제 16절까지는 아말렉과 싸우는데, 이 싸움은 특이하게 여호수아가 데리고 간 군인들이 창 칼 갖고 쨍그랑쨍그랑해서 누가 더 잘 싸우느냐로 승패가 결정되는 게 아니라, 싸움하는 군인들은 저 밑에서, 저 산 밑에서 싸우고, 지난 주일날 오후에 우리 애들 셋 데리고 제가 석성산 올라갔다는데요. 저 산에 올라가서 보면 밑에가 다 보이잖아요. 동백. 지난 주일날 오후에 우리 애들 꼬맹이들 셋 데리고 올라가서 이렇게, 그러니까 그냥 이 동백 아파트가 바로 이렇게 다 보이잖아요. 촘촘하게 저 초당 저쪽부터 다. 그러니까 모세가 이제 산에 올라가서 딱 보니까 이쪽 한쪽에는 아말렉 군대가 우르르 몰려있고 한쪽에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군대가 우르르 몰려서 쨍그랑쨍그랑 싸우고 있는데, 이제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여호수아 군대가 이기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하니까 여호수아 군대가 막 밀고 들어가는 거예요. 쭉 이겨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기도하는 걸 이렇게 하면 이기는데, 그런데 모세가 이제 노인이 뭐 80대 넘은 노인이 팔 아프니까 이렇게 <laughs> 내리면 기도는 했겠죠. 팔 내리고.
기도하면 이게 또 아말렉이 주르르르 밀고 이스라엘을 이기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그걸 또 보이니까 다 보이니까 다시 손을 또 근데 이게 계속 이렇게 할 수 없잖아요. <laughs> 전쟁을 계속하는데 한 10분 들었다가 팔 아프면 내리고 또 한 10분 들었다 그러면 또 내리면 밀리니까 옆에 있던 아론과 훌이 이게 탁 손을 밀어줘가지고 돌 하나 갖다 놓고 앉으라고 하고 양쪽에서 손을 탁 밀어줘가지고 계속 붙잡고 하니까 이스라엘이 쫙 밀고 그래서 이겼다고. 제가 예전에 미국의 그 플로리다에 케이프 캐나베럴이라는 우주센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우주선을 다 쏘잖아요. 예, 거기서 다 쏘요. 거기 가면 땅이 얼마나 넓은지 그냥 허벌판에 이렇게 뭐 발사대가 서 있어요. 막 그냥 몇 킬로마다 하나씩 이렇게 뭐 1번 발사대 뭐 20 몇 번 쭉쭉. 그러니까 그냥 미국은 땅이 넓은 나라니까 뭐 그 우주센터만 한 바퀴 돌려고 해도 차로 막 한 2시간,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넓은 땅에. 그래서 거기 보면 이렇게 그 박물관 같이 돼 있어 우주선들 쐈던 게 다 있는데, 예전에 달 날아갔던 아폴로 11호 그것도 있더라고요. 길이가 100m가 넘는 거예요, 우주선이. 100m가. 그거를 이제 이렇게 세워놓기가 힘드니까 땅바닥에 세워놨어요. 100m가 넘는 우주선이 100m가 넘는. 그런데 그 우주선 1단, 2단, 3단 로켓인데 그 100m가 넘는 우주선의 연료를요, 거의 한 90m는 1단 로켓, 한 80m 정도는 1단 로켓이 1단, 2단, 3단 있는데 2단은 이만큼, 3단은 이만큼이고 거의 대부분이 1단이에요. 1단에서 모든 연료를 다 소모하고. 그러니까 우주선이 우주로 가기 위해서는 이 지구가 땡기는, 지구가 못 올라가게 땡기는 힘을 뚫고 그거보다 힘이 세서 올라가는 건데, 그거를 이제 올라가기 위해서는 땡기는 힘을 이기는 힘이 더 세야 올라가는 거지. 안 그러면 꼬르륵 꼬르륵 떨어지는 거죠. 올라가다 떨어지잖아요. 우주선들도. 실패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올라가다가 올라가는 힘이 땡기는 힘한테 지면 떨어지는 거죠. 오늘 모세가 기도를 하는데 이게 모세가 똑같은 거예요. 손을 들고 기도하다가 이 땡기는 힘이, 지구가 땡기는 힘이 팔이 아프니까 내려가는데, 그런데 옆에 있던 아론과 훌이 그걸 땡기는 힘을 이기는, 미는 힘을 이렇게 탁 붙여주니까, 그래서 이겼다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교회를 주신 게 바로 그 미는 힘이거든요. 두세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나 혼자 할 때는 나 혼자 기도하고 나 혼자 예배드리고 나 혼자 믿음 생활을 한다는 것이 참 될 것 같아 보여도 이게 힘들어요. 땡기는 힘이 너무 세니까 여러 가지로 마귀가 땡기고 세상이 땡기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이 두 명이건 세 명이건 모여서 밀어주는 거예요. 한 사람이 땡기는 힘 때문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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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면 옆에서 밀어주고 밀어주고 해서 결국은 이렇게 다 올라가게 하는. 그래서 교회가 하나님께서 주신 중요한 목적이 이 세상이 땡기는 힘이 너무 세서 네 혼자는 감당이 안 되니까 두 명이든 세 명이든 뭐 이렇게 여럿이 모여서 서로 밀어줘가지고 이렇게 밀어줘서 그렇게 해서 올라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새벽기도 나올 때마다 권사님들, 집사님들 다 마찬가지로 요즘 겨울에는 춥잖아요. 따뜻한 이렇게 방바닥에서 혹은 침대에서 이렇게 누워서 이불 덮고 주무시다가 4시 뭐 좀 지나서 따르릉 하거나 아니면 몸에 배서 이렇게 눈을 뜨시면 그 이불을 이렇게 탁 밀고 이불이 우리를 땡기잖아요. 아유, 여기서 오늘은 가지 말고 그냥 여기서 좀 이렇게 따뜻해서 <laughs> 있다가 뭐 기도 낮에 이렇게 좀 하면 어떨까 하는 마음이 들다가 땡기는 거죠. 땡기는 걸 콱 밀어내고 이렇게 나오시는 게 사실은 쉽지 않은데 여기 나오신 분들은 벌써 그걸 탁 밀고 나오신 거고, 이제 여기서 나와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땡기는 힘이 자꾸 있는데 그걸 촥 밀고 기도하는 거. 그래서 이 교회가 그래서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니까 기도할 힘이 되고 하는 거잖아요. 바라기는 오늘 우리 새벽기도 하신 성도님들은 우리가 이 세상에 땡기는 힘을 항상 이기고 살아가는 은혜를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교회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마귀는 그걸 없애려고 해요. 왜냐하면 교회를 박살내버리면 사람들이 오래 못 가요. 잠깐은 버티는데 다 이렇게 내려가요. 믿음이 내려가고 소망도 내려가고 기도할 힘도 내려가고 예배할 힘도 내려가고. 그래서 교회를 박살내면 이거를 사람들이 버티는 힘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결국은 다 이렇게 내려가니까 교회가 그래서 이렇게 으쌰으쌰 모여서 밀 때에 우리가 이렇게 오늘 이 모세가 계속 할 수 있었던 것처럼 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교회를 중심으로 하여튼 이 땡기는 힘을 이기고 항상 밀고 올라가는, 그렇게 기도하시면서 살아가는 축복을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도 우리가 두 손 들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오늘 이 말씀처럼 반석에서 물이 나오는 이 생수로 말씀으로 공급받고 우리가 이 땡기는 힘을 밀어내는 하나님의 교회를 중심으로 밀어내면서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은혜를 계속 허락해달라고 우리 주여 세 번 외치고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